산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쑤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배낭 털기 한번 저도 해볼까 해요. 어, 이제 동계 시즌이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동계 시즌에 백패킹 갈 때 가지고 다니는 것들, 사실 뭐 백패킹 갔을 때는 짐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진짜 뭐가 별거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때까지 이런 배낭 털기를 안 했던 이유는 제 장비들이 너무 비루해서 <laughs> 도움이 될까 싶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 이때까지 이런 걸 안 했었는데, 어, 몇몇 어, 분들이 뭐 저 뭐 제 침낭이나 뭐 그런 것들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 배낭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동계 때 가지고 다니는 짐은 이 정도입니다. 배낭은 툴레버선트 칠십 리터 가방이고요. 여기에 뭐 짐을 많이 안 넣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툴레버선트 칠십 리터. 이거는 가격이 지금은 조금 더 가격이 올랐는데 제가 샀을 때는 뭐 할인받고 해서 십팔만 원 정도 줬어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텐트. 텐트는 힐맨 클라우드 업 스마트 이 인용입니다. 이, 삼 인용이라고 해요. 근데 딱 두 명이서 자기 좋은 정도? 뭐 두 명이서 자기 좁진 않고요. 두 명이서 조-, 다 자기 딱 좋은 건데, 요거는 이제 제가 샀을 때 팔만 팔천 원 주고 샀어요. 얘는 폴대고요. 그 다음이 얘는 노마드 경량 테이블입니다. 만 이천 원 정도 줬어요. 그래서 그래도 텐트 안에서 뭐 먹고 밖에서 먹고 할 때 그냥 테이블은 하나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가방 앞에 이렇게 딱 해가지고 각 잡기도 괜찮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얘네는 이제 제가 원래 매트의 케이스들이 따로 있는데 저는 이렇게 네모나게 그냥 패킹을 하기 위해서 따로 배, 가, 그 주머니를 사용해서 하고 있는데, 얘는 이 매트는 니모조르 이십오 라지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두께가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 마이너스 한 구 도 정도까지 버틸 수 있는 그런, 어, 성능이에요. 그래서 얘도 지금 조금 가격이 오르긴 했는데 한 십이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제가 샀을 때는 십만 팔천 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이전에는 베개도 그냥 이거 오천 원인가? 어디서 얻은 거 사은품 오천 원 정도 해요. 사은품으로 얻은 걸 가지고 다니다가 최근에 좀 더 푹신하게 잠을 자기 위해서 네이처하이크의 이 자충식 베개를 하나 샀어요. 이거 만 구천 원 주고 샀거든요. 굉장히 집 베개 벤 것처럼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만 구천 원 정도 주고 요거를 샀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네, 침낭입니다. 침낭은 지금은 이거 직구 사이트 이런 걸로밖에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도 조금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거는 어 이제 컬럼비아의 구스 함량이 천팔백짜리입니다. 그래서 아주 따뜻해요. 그리고 저는 그 머미형이 발이 너무 좁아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네모 모양이라, 네모 모양인데다가 제가 샀을 때 가격도 굉장히 저렴했어요. 그래서 이 침낭은 저, 저는 십팔만 삼천 원 주고 샀습니다. 지금은 약간 이십만 원 초반대까지 오른 것 같아요. 그 직구 사이트를 해서 하면 조금 더 싸겠지만 직구 대행으로 했을 때는 이십만 원 조금 넘었던 것 같습니다. 얘는 동계 침낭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팩. 디팩은 국민 디팩 있죠? 그 국민 디팩보다 조금 더 저렴해서 저는 이거를 샀어요. 마운틴 이퀴프먼트 건데 어, 얘도 성능은 굉장히 좋아요. 저, 저는 뭐 미스테리월 걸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이거 썼을 때 뭐 이렇게 성능이 떨어진다는 생각은 안 했거든요. 그래서 이 디팩은 만 삼천육백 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다가 그냥 백패킹 갈 때는 어차피 항상 비화식으로 가기 때문에 제가 맨날 먹는 거 아시죠? 편육? <laughs> 편육이랑 뭐 맥주? 요거 물통 정도 넣어가지고 다니면은 딱 맞는 용량이에요. 십 리터짜리 용량입니다.
그리고 어, 동계 때도 그렇고 완전 여름에도 그렇고 어, 동계 때는 뜨거운 물을 끓일 수가 없으니까 여기에다가 뜨거운 물을 담아가지고 가고, 그 다음에 여분 물을 항상 여기다 가지고 가는데, 뭐 날진물통 같은 경우는 날진물통 같은 경우는 한 만 이천 원 정도 하죠. 그리고 얘는 산악용 일 리터짜리 스탠리사에 삼만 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짠! 제가 처음에 랜턴 샀을 때 이렇게 엄청 큰 거 막 이만한 거 약간 보조 배터리도 되는데 되게 큰 거 있었어요. 그거 한 이만 원 정도 주고 랜턴을 샀었는데 부피가 커가지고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한 몇 달 전에 요거 네이처하이크의 랜턴, 얘도 용량이 배터리가 구천 정도 돼요. 그래서 그리고 밝기 조절도 되고, 그리고 세 가지 색도 나오고, 그리고 보조 배터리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샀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이거는 어, 육만 이천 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요거를 가지고 다니고요. 그리고 얘는 헤드랜턴입니다. 산행을 하다 보면 해가 지거나 뭐 밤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헤드랜턴 하나 가지고 다니는데, 이거는 블랙 다이아몬드 리볼트 헤드랜턴이에요. 이거는 제가 옛날에부터 뭐 암벽 등반하러 다닐 때부터 쓰던 거라서 오만 원 정도 주고 샀었던 헤드랜턴입니다. 꽤 오래 썼는데 얘는 충전식도 되고 이렇게 유에스비로 충전을 해서 쓸 수도 있고, 비상시에는 요렇게 건전지 호환도 돼요. 그래서 충전한 걸 다 썼을 때에는 여분으로 가지고 다니던 건전지를 집어넣어가지고 사용하면 됩니다. 조난당했을 때는 랜턴이 오래 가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샀습니다. 제 배낭은 딱 이 정도예요. 항상 요 정도 가지고 다닙니다. 여름에는 얼음 넣어 갖고 다니고, 겨울에는 뜨거운 물 갖고 다니고, 그리고 나머지는 최소한으로 해서 먹는 것도 줄이기 때문에 요 정도 가지고 다닙니다. 거기에 플러스 해서 제가 미니멀 캠핑 다닐 때, 캠핑 다닐 때는 조금 짐이 늘긴 하지만 최소한으로 미니멀로 해서 갈 때는 요거 요 정도 추가가 됩니다. 요거는 이제 엣지 스탠드 랜턴 걸이고요. 이거는 캠핑페어 같은데 캠핑페어 가가지고 만, 만 오천 원인가? 만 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요거 하나랑 그다음에 얘는 네, 테이블입니다. 그 헬리녹스를 아주 아주 비슷하게 카피한 그 접이식 경량 테이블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삼만 오천 원 정도 주고 샀는데 아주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의자도 헬리녹스의 그 아주 카피본으로 나온 의자인데 무게도 거의 몇, 몇십 그램 차이 안 나요. 이삼십 그램 정도 차이 나고 굉장히 저는 만족하면서 썼어요. 이거 한 이만, 그때 이만 얼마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이, 이 의자는 이만 천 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니멀 캠핑을 갔을 때는 의자, 테이블 딱 요 정도 추가가 되고, 뭐 먹을 거 많이 싸갔을 때는 뭐 얼음통 같은 거 가지고 가는데 그것도 뭐 전 따로 사지 않았고 맥주 사면 주는 통 그걸로 쓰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은 쑤박이의 동계 배낭 털기, 어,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셨을지는 모르겠어요. 어, 이렇게 저렴하게도 꾸밀 수 있다라고 조금, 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무리 없이 아직까지는 쓰고 있기 때문에 많은 돈을 들이지 않아도 백패킹 가는데 부담 없이 준비를 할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근데, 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텐트, 사실 요거 제가 텐트 바꿀 돈이 아직 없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못 바꾸고 있어요. 저도 좀 더 가볍고 좋은, 이것도 무게가 일 점 구, 이 킬로그램가 안 되기는 한데 이 텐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텐트, 여름 텐트랑 겨울 텐트랑 같이 비교 리뷰한 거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지, 좋겠어요. 근데 이 텐트 사실 저도 바꾸고 싶어요. 처음부터 좀 좋은 거, 많이 비싸지 않는, 않지만 좀 괜찮은 거 구입하시면 더 중복 투자가 없으실 것 같아요. 전 이거 한 내년쯤 되면은 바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그래도 뭐 구만 원 돈, 십만 원 돈 하는데 중복 투자 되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조금 여유가 되신다면 조금 더 투자를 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매트랑, 매트랑 침낭만큼은 동계에 가시려면 조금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구스 함량 한 천오백 이상은 되는 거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완전 극동계에는 요거 덮고 자도, 그리고 핫팩 터트리고 자도 조금 아, 좀 추운데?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몇 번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더 얇은 거를 쓰신다고 하면은 좀 추우시지 않을까. 막 열이 몸에 열이 엄청 많으셔서 더위를 탄다 하시면 모를까. 그리고 매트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밑에서 한기가 엄청 올라와요. 그래서 매트도 기왕이면 음, 조금 투자해가지고 한기가 올라오지 않을 정도의 성능이 있는 걸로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저는 다음에, 어, 캠핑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 쑤박이었습니다.